꺼가지고. 야, 뽑기 해봐. 에이, 1500개밖에 없네. 아이씨.
아, 뭐야.
근데 이것도 겨우 모은 거야. <laughs> 뽑고 있네, 씨.
오, 세 개!
아이.
아, 그래도 크탄 하나 나왔네, 보물.
아닌데?
어, 안 나왔어?
안 나와. 나 최근에 뽑아봤거든? 안 나와. 아, 안 나와. 저거 아니야, 저거 아니야.
깜짝 놀랐지, 순간 너.
아니, 진짜 안 나와. 에스코 2배 아니야. 에스코 2배 이벤트도 안 하긴 한데. 나오면 사기야, 지금. 안 나와. 이게 정상훈이야. 너 그때 2,000개를 <laughs> 6개 먹었잖아.
어, 그때.
너 아직도 영상 있어. 어? 이거 나왔다.
나왔죠?
와, 새끼.
나와버려, 이 새끼가! 나와버렸어! 나와버렸어.
너 하는 거 아니야? 에이.
오, 나왔다.
아니야, 그, 선물 포인트.
어, 게임 집중하라고! 왜 그래, 게임 집중, 나왔다.
에이, 에이. 야, 옛날 머핀 나오면 개사기였는데, 진짜. 나왔냐? 뭐야. 아, 와, 저기 두 개 나오냐, 진짜.
옛날엔 저금통 나오면 기분 좋았는데.
아, 어? 아, 나 그래서 저거, 아. 풍선이었어, 풍선. 야, 너.
나왔다.
진짜야?
어.
이 새끼가 진짜!
자, 너 빨리 까.
봐봐, 내 운은 이 정도야.
오, 존나 많이 나왔어.
오케이!
오, 예.
그래서, 정말 내 손으로. 개사 만사. 옛날 이렇게 나오면 개사기였는데. 이거 콩콩이 조싸기여가지고.
옛날에 저거 나하고 헝그리앱에다가 올리면 뭐 애들이 존나 부러워했지.
아, 내가 이때, 입대 전에 이게 이 템이 진짜 내, 포켓몬 나 그 현재 뭐 전국순위 나 12위권이었는데, 이거. 이거 하나, 이거 두 개 있으면.
안 돼.
나온 것 같은데 또? 아, 안 나왔다. 못 쳐보자. 300개 남았냐? 지난번 하고 끝내자. 아, 시범에서 누구냐? 양심이 없네. 아, 대변자다. 야, 이, 대진아 뭐하지? 따단, 따단, 딴, 딴, 딴. 아이언맨, 씨. 아, 다 했구나, 이거 내가. 오! <laughs> 죽어버렸어.
아깝다.
<laughs> 야, 세상에, 씨발. 세상에.
나나나
야, 아무거나 대성공해, 그냥, 씨.
나나나.
아, 이거 실패하냐.
귀찮은 잡을 거야. 잡을 거야. 아, 존나 아파. 야, 얘 안 도와주러 오냐? 안 돼! 이거 스나떠냐, 저거 피해야 돼. 저 존나 아파.
나 할 수 있게 한데 귀찮아.
어. 아, 뭐 다 실패. 아, 녹화 안 해.